오덩 다해서 올리십니다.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첫 번째라 좋네, 이런 게. 저희가 마지막 때는 이게 마이크가 넘어올 때까지 기다려서 그때 약간 좀 심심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첫 번째 너무 바빠요. 저는 그렇게 첫 번째랑 마지막 둘 중에 그래도 고르라고 하면 마지막 고를래요, 이제. <laughs> 여러분, 밥은 먹었어요? 아까 상암에서 오신 팬분들도 계시죠, 여기? 어, 올, 올 때 많이 오래 걸렸어요? 고생했어요, 다들. 어떡해. 끝나고 밥 맛있는 거 먹고 가요, 알겠죠? 아까 뭐 노량진에서 회 떠서 오신 분들도 계시던데. 회 먹는다고? 어, 좋겠다. 맛있게 먹어요. 저의 몫까지 맛있게 맛있게 먹방을 찍어주세요. <laughs> 여러분, 아까 상암에서 오신 팬분들은 아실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렸어요. 어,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반팔 입고 다니시면 진짜 감기 걸립니다. 위에 가디건이라도 하나 걸치고 다니시고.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하나 부탁할 게 있는데 네. 다들 들어주실 거예요?
네.
이번 주에 엠비씨 라디오에 저희 노래 신청곡 많이 넣어주세요. <laughs> 저희 방송 점수 많이 받고 싶어요. <laughs> 많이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네.
빨리 약속. 어, 진짜죠?
네.
어, 기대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저 브이앱 재밌었어요?
네.
어, <laughs> 못 보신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자주 할게요. 그럼 브이앱 재밌다고 재밌다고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저도 자주자주 할게요.
채팅
그럼 채팅도 저, 채팅 저예요. 그리고 여러분 왜 자꾸 자꾸 훈서 기사님이냐, 뭐 웅이 매니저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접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저예요. 그리고 제가 핸드폰이 잘 안 되더라고요. 웅이 오빠 핸드폰이 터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나는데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네.
아, 그러면 마이크는 명은이에게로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 스누피가 말을 안 돼요. 잠시만. 어, 재미없었어요? 아? F, F, F. 어, 지연이가 옆에서 코치해줬어요. 나, 아, 오늘 제가 어린, 어린이날이잖아요. 어린이에요, 오늘. 러블리즈 중에서 제가 어린이에요. 재미없었어요, 또? 아, 반응 좀 해주지. 그렇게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다, 우리 러블리즈들은. 어, 이렇게 두 번째 팬싸를 또 무사히 마쳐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드디어 내일 첫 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너무나 이제 안무도 너무 이쁘고 노래도 이제 팬분들 다 좋아해 주시고 또 저희가 이제 신나잖아요. 일단 템포도 빠르고 그렇게 해서 무대도 너무 신나게 할 것 같고, 여러분 하나 스포를 해드리자면 저희가 무대에서 안무가 시도해보지 않는 안무들을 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빨리 보여드리고 싶- 싶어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지연이가 말한 뭐라고요? 뭐 많이 해달라고요? 라디오, 어, 라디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러블리즈를 살립니다. 하하하하. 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정말로 정말로 사랑합니다. 아니, 그러면 바로 바로 수정인계 넘어가겠습니다. 슈!
네, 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오늘 첫 번째 팬싸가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첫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니까 오늘, 오늘 팬싸가 끝이 났어요. <laughs> 네, 제가 여러분들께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딱 어떻게 차례가 잘 끝나가지고 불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노래 승부 싸움에 나갔을 때 어, 우주를 줄게를 준비했었는데 그게 어, 이제 레이디 제인 선배님께서 Magic Carpet Ride를 선택하셔서 못 불러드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짧게 불러드릴까요? 네, one, two, three, four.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your pilot anywhere. Cause I'm your pilot anywhere. Lighting star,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앞으로도 어, 이번 활동, 지금 우리 재밌게 활동해요. 안녕.
아, Like a star. 줄게 내 갤럭시.
어.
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도 무사히 첫 팬싸를
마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 아! <laughs> 기쁘고요. 어, 이거 오케이라고. 어? 잘 안 들리네요. 어, 네, 여러분 이렇게 첫 팬사에도 이렇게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빨리 빨리 이렇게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컴백을 빨리 했습니다. <laughs> 너무 놀라셨죠? 갑작스럽게 이렇게 나와서. 그래도 열심히, 그래도 빨리 나와, 나와도 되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지금 우리 많이 많이 기대하셔도 좋고요. 내일 첫방, 드디어 첫방입니다. 첫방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고마워요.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베이비소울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도 명은양 집중해주세요. 아, 진짜요? 네. 네, 가- 감사하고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무대 하기 전에 팬싸 먼저 했는데, 어, 저희도 되게 기대가 많이 되니까 여러분들 내일 오셔서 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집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네, 여러분. 드디어 오늘 마지막 팬싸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어, 아, 아쉬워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저녁을 먹을 시간이 다가왔어요! 저녁을 먹을, 저 사실 차에서 좀 먹었어요. 오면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요즘 식욕이, 아, 뭐 먹었냐고요? 어, 스태미나 도시락이라고? <laughs> 모르시죠? 네, 그거를 먹었고요. <laughs> 네, 매니저 오빠 건데 매니저 오빠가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먹었어요. 상할까봐. <laughs> 네, 상할까봐 먹었는데 네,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 팬 여러분들은 아마 운전하면서 오시거나 대중교통 이용하시거나 하니까 밥을 못 드셨을 텐데 꼭 저녁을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내일 음악방송 공방이 아니라 사녹 오세요. 네. 얼마나 오세요? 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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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오시네요. 저희 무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응원 소리 기대해도 되죠? 아, 네, 좋아요. 아우, 네. <laughs> 아주 네, 기대되니까요. 우리 빨리 내일이 오게 오늘 일찍 자고 저녁 먹고 푹 쉬고 우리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비티입니다. 어.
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아, 정말 성공적인 팬사인회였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 정말 꽃가루인지 먼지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너무 눈이랑 코랑 목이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계속 기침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조심하시고 내일이 더 심하대요, 여러분. 그래서 내일 마스크 꼭, 꼭 필수품으로 챙겨오시고요. 물 꼭 필수품으로 챙겨오시고 목소리 필수품으로 꼭 챙겨오시고 배 든든하게 챙겨오시고 그리고 러블리즈를 어, 위한 마음 든든하게 챙겨오시고 어, 내일 안무가 정말 궁금하시죠? 네. 제가 일부러 더 안 보여주는 거예요. 내일 더 이렇게 짜잔하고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와닿으라고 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서운하지 마시고 내일 꼭 봐주세요. 알았죠? 네. 내일 못 오시는 분들은 집에서 본방사 하시거나 아니면 비행기 안에서 어떻게 본방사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 각자 이제 어디든 가서 꼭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러블리즈 믿었습니다. 있구나?
여러분! 지크리래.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이제 팬싸 이렇게 끝이 났네요. 슬프다. 그죠? 아이고야. 네, 여러분, 제가 뉴스를 봤는데 이번 주말에 그렇게 오늘 무슨 요일이죠, 근데? 금요일, 아, 금요일. 내일하고 내일 모레 먼지가, 미세먼지가 진짜 완전 헬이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마스크 꼭 쓰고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이 기관지랑 폐랑 다 죽어요. 여러분, 알겠죠? 네. 요즘 막 저희도 막 이렇게 막 피부 트러블 일어나고 막 이런 게 다 먼지 때문에 그런 거래요, 여러분. 아셨죠? 어, 우리의 몸은 소중하니까. 그죠? 저희 완전 또, 또 만나야 되니까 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궁금한 거 있어요? <laughs> 갑자기. Question! 네? 예뻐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예쁘냐고요?
이슬만 먹고 살죠, 이슬만.
아, 이슬만요? 네네. 어, 저처럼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많이 하면 됩니다.
와, 그럼 예뻐지나요? 예뻐지나요, 그러면?
아, 게임을 많이 하면 예뻐집니다. 왜냐면 집에만 있을 거니까요.
아, 내가 게임을 안 해서 그런가?
네, 집에만 있으면 이제 백옥 같은 피부를 얻을 수 있...
아, 또 게임해야겠다.
<laughs> 기름진 피부인가요? <laughs> 아무튼 저는 백옥 같은 피부를 얻었다가 짐 싸가서 타고 왔네요. 태국 갔다가 타고 왔어요, 여러분. 네, 그렇고요. 네. <laughs> 아, 무슨 말하지? 아니, 아무 말 대잔치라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그렇고요. 네, 저희가 캐나다를 가가지고 여러 가지를 하고 왔는데 정말 메이플 시럽이 맛있더라고요. 저희가 메이플 시럽을 되게 신기하게 먹고 왔어요. 궁금하지? 네.
<laughs> 안 궁금한데, 네. <laughs> 그러는 건가? 네, 아무튼 여러분 저희 되게 재밌게 하고 왔고요. 이제 선공개 된다고 하니까 그때 꼭 많이 봐주세요. 알겠죠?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했고요. 집 갈 때 조심히 가시고, 네, 내일 뭐냐 합방 기대해주세요. 사랑해요. 포토타임 해야 되나요? 포토타임.
포토타임.